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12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삶의 향기가 가득한 신앙 스토리. 오늘은 우리 산곡교회의 사역의 중심에서 언제나 많은 분들을 자상하게 섬겨주시고 또 산곡의 이모 저모를 위해 세심하게 돌아봐 주시는 분이세요. 바로 주규창 장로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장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7교구 구순을 섬기는 순장 주규창 장로입니다.
와, 장로님 환영합니다. 와, 이렇게 산곡TV 힐링타임에 나오시니 어떠세요?
네, 그동안 힐링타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신앙 간증을 듣고 은혜 충만, 힐링 충만, 참 이런 삶이었었는데 갑자기 <laughs> 말주변도 없고 부족한 것 많은 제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 구독자들에게 은혜와 힐링의 시간이 될지 참으로 두렵고 떨립니다.
아유, 장로님 언제나 변하지 않는 그 젊은 교회 오빠의 모습으로 <laughs> 그리고 또 미술을 전공하셔서 그런지 또 이런 멋있으신 근사하신 그런 패션 감각을 갖고 계신 우리 귀한 장로님이신데요. 정말 이렇게 또 힐링타임 애청자의 입장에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또 함께 나눌 수 있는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로님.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네, 늘 예배 끝나고 나오면 교회 정문 입구에서 산곡의 모든 성도님들께 환하고 또 기쁨 가득한 미소로 인사해 주시고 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세심하게 돌아봐 주시는 아유, 우리 장로님, 오늘의 힐링의 시간도 함께 하게 되어 저도 정말 기대되는데요. 섬기고 계신 순소개와 함께 기억에 남는 일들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순은 신선한 교회로 현대 5차, 산곡 푸르지오, 청라 등에 살고 있는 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목사님의 목회 철학에 언제나 순종하는 순으로 저를 포함하여 21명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30년 가까이 순장 역할을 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기뻤던 일들은 이 순모임에 열심히 참석했던 순원들이 곳곳에서 사역을 하며 중직자로 피택을 받고 또는 팀장으로 쓰임받을 때 그때가 제일 기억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역시 신선한 순 이름에서부터 늘 새로운 모습으로 또 주님 앞에서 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한 순이란 느낌이 아주 확 옵니다. <laughs> 순원들의 믿음이 성장해서 산곡의 곳곳에서 귀하게 사역하고 있는 모습이 또 순장들에겐 가장 큰 기쁨인데요. 우리 주규창 장로님께서는 산곡교회에 언제 어떻게 나오시게 되셨나요?
30년 전에 우성아파트로 이사 오게 됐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로 대림상가에 있던 산곡교회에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그때 목사님의 설교 말씀에 큰 은혜를 받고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교회의 성장과 함께 오셨는데요. 신앙생활을 그럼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결혼 전에는 믿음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유, 그러셨군요.
예. <laughs>
<laughs>
저와 함께한 믿음의 배우자 권옥경 권사, 바로 그 결혼 후부터 남들은 속썩이면서 안 다니는 사람들도 많지만은 저는 속 하나 썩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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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정말 믿음의 배우자인 권오경 권사님과 만나시면서 신앙생활을 하셨군요.
네.
그럼 뭐 축복 가득한 배우자를 만나신 거네요, 장로님께서.
그래서 간증까지 했습니다. 교회에서.
<laughs> 그러셨군요.
<laughs> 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권사님을 통해서 교회를 나오셨지만 또 그 장로님께서 인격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기쁨을 좀 나눠주세요.
네. 정말 그 기쁨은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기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나 같은 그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의 대속물로 삼으시고 또 그로 인해서 제가 그 믿음 하나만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또 자녀 삼아주시고 그런 것을 생각할 때 너무 큰 은혜 속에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아, 네. 아멘.
그리고 가끔 가다가 오늘 말씀 속에서도 그랬었고 찬양을 하며 그 말씀의 은혜 받고 찬양의 은혜를 받아서 하염없이 눈물 흘릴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이 바로 은혜요 큰 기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유. 아, 네. 구원의 감격이 가득했던 그런 시간들, 아, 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 장로님의 마음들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느껴지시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변화된 것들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나눠주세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기쁨들, 또 부, 이런 생각들이 변화가 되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갖다가 살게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런 상황들이 예전에는 기쁨이 되리라고 생각지 못했던 그런 일들입니다. 이 산곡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된 30년의 그 내 순례의 여정을 돌아보면은 참으로 많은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아유, 네.
대림상가의 좁은 공간에서 불평 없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고 사역했던 일들,
네.
또 현재 교육관 건물에 건축하고 예배드리면서 얼마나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감사했는지요. 그리고 민원 문제 때문에 예배 때마다 어려움을 당했던 일들, 그런데도 그곳에서 엄청난 부흥의 역사를 체험하고 기쁨 속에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신 것을 깨달았을 때, 현재는 이 아름다운 글로리아 홀이 있는 건물과 바이블홀, 바나바홀, 생카페가 있는 건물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기쁨으로 사역하는 이런 삶, 이것이 변하여 구별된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아유, 맞아요. 정말 장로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산곡교회의 역사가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그려져요. 또 얼마나 멍때림 카페도 정말 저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신선한 교회로서의 모습인데요.
<laughs>
이렇게 산곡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께 주신 축복은 무엇일까요?
네, 크게 세 가지 말씀드려드릴게요. 첫째는 믿음의 아내 권호경 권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40년 가까이 변함없이 사랑하며 살게 하신 것, 그것이 은혜 아닌가 생각하고요.
네.
둘째로는 30년 동안 사역하면서 한 번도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신
아, 아멘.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 그것이 축복이고요. 셋째는 자녀들의 아름다운 신앙생활, 그리고 사업할 때 받은 많은 축복들, 돌이켜보니 참 많은 축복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유, 아멘. 우리 권호경 권사님 늘 따뜻하게 에너지 가득한 모습으로 이렇게 교구장 사역을 하고 계신데요. 지난번 신앙 스토리에 나오셔서 <laughs> 그 장로님과의 러브 스토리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권호경 권사님께서 먼저 프로포즈한 게 아닌가 하는 오해가 있다고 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진실이 아니라고요. <laughs> 장로님께서 엄청 적극적으로 다가오셨다고 하시던데 진실을 좀 밝혀주세요, 장로님. <laughs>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하면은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아니었나요, 장로님? <laughs> 저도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예, 지금도 그 40년 가까이 지난 일이지만은 이 권호경 권사와 첫 만남의 기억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laughs> 네. 네.
군대 말년휴가 때 이 친구와의 점심 식사 자리에 함께한 참으로 어여쁘고 귀여운 자매의 모습에 반해서 밥을 귀로 <laughs> 먹었는지 코로 먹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아유. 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식사 같이 했던 내 남자친구가 바로 그 자매를 짝사랑하고 있었더라고요.
네. 네. 아유.
어쩐지 첫 만남에 제가 반해서 좀 소개시켜달라고 친구한테 얘기했을 때 이 친구의 반응 <laughs> 그리고 거기에 또 험담까지 <laughs> 친
아유, 그렇군요.
예, 그렇죠.
반대로 말을 하셨군요. 네네.
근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사랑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네. 이렇게 또 아름다운 러브스토리로 서로를 축복하며 이렇게 오랜 시간 변함없이 믿음 안에서 사랑하는 모습이 참 본이 되시는데요. 아유, 그럼에도 또 살아오시면서 우리 장로님께도 힘든 일이 또 있으셨을 거잖아요. 네. 언제 힘든 일이 있으셨을까요?
네, 지금도 그 시절을 생각하면 얼마나 힘들었던지
네.
몇 년 몇 월 며칠 날짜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사업하던 많은 분들이 힘들어했을 1998년 11월 24일 IMF 경험입니다.
아유.
10분의 1로 축소된 사업장에 또 그리고 직원들에게 해고 통보를 해야 했던 그런 상황들, 그리고 이 많은 해고자들을 위한 퇴직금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 참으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네.
더군다나 더 힘들었던 거는 그 한 사업장에서 5년 7개월 동안의 힘든 사업장 운영들. 근데 감사했던 것은 이 시간을 통해서 기도와 말씀, 그것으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던 중 마침내 2003년 7월 4일에 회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네. 아, 아멘. 이렇게 얼마나 힘드셨으면 날짜를 그렇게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셨을지.
네,
회복의 은혜를 받으신 또 날짜도 기억하고 계시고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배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 정말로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힘든 가운데 말씀으로 이렇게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신 거잖아요, 장로님. 정말 그때 장로님께 주셨던 귀한 말씀, 지금도 장로님께서 귀하게 여기고 계신 말씀을 좀 나눠주세요.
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
네, 아멘.
예. 그 이유는요, 믿기 전 어렸을 때부터 제 삶의 지표랄까요?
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판단 속에 기쁜 마음으로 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서 이 말씀들이 나와 내 가정의 푯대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유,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사랑 그리고 교회 사랑으로 이렇게 귀한 직분을 감당하시기 위해 애쓰고 계신 우리 주기창 장로님, 하나님 안에서 갖고 계신 비전을 좀 나눠주세요.
글쎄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 남들이 <laughs> 웃을지 모르지만은요, 뭐 큰 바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런 날까지 변치 않는 믿음, 그리고 항상 기쁨으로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저희 소소한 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유, 아멘. 우리 장로님 젊은 시절에는 또 미술을 또 전공하셨잖아요.
네.
그 당시에 미술을 전공하시면서 어떤 꿈을 또 미술 쪽에 대한 꿈을 키우셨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좀 더 그쪽에 대한 관심은 없으세요?
당연히 있죠.
네, 어떤, 네.
지금 주변에 선후배들이 뭐 화실을 하는 친구, 또 교수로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하고 이제 정년이 다 끝났으니까는요.
네. 네. 예, 예.
해외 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배경으로 이제 집에 와서 그림도 그리고 좀 노후를 그렇게 보내고 싶습니다.
네. 아우, 네. 그 마지막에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또 아름답게 그림으로 표현하시면서 또 그렇게, 아유, 네.
네. <laughs>
이렇게 장로님의 또 비전도 들어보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장로님께서 좀 제가 궁금한 게 처음 장로 직분을 임직 받으셨을 때 마음이 어떠셨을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제 신앙생활하면서 저 자신을 바라보면서 보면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장로로 임직받는다는 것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죄스럽고 떨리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나를 섬기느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잘 섬기느냐 달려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화의 길을 달려가는 여정 속에서 예수님처럼 종의 모습이 되고자 마음을 먹고 화려한 조명 아래가 아닌 음지에서 조용히 섬기는 것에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고자 다짐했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아유, 네. 장로님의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주며 살아가고자 애쓰시는 귀한 마음이 여겨집니다. 순식구들에게 음성편지를 좀 띄워주세요.
네. 사랑하는 순원 여러분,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소망을 갖게 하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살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자자손손 신앙의 계보를 이어가는 가정, 신앙의 명가를 이어가는 가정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유, 한자 한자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띄워주셨는데요. 신선한 교회 순식구들에 대한 장로님의 따뜻한 마음 감사합니다. 아유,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좀 마음을 나눠주세요.
예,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거의 같은 이런 내용들입니다.
네, 네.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천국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소망을 갖게 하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살았으면 해. 그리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기뻐하며 사랑하며 삽시다.
아유, 아멘.
사랑해.
<laughs> 아유, 항상 기뻐하며 살자라고 고백해 주시고 또 이렇게 같이 이야기해 주시는 아빠 가장의 모습이 그리고 할아버지의 모습이 <laughs> 참 너무 은혜입니다.
<laughs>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 함께 기도해 드릴게요.
네. 먼저 이 산곡교회 이 시대에 맞는 큰 변화와 부흥의 역사를 이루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첫째는 담임 목사님 은퇴와 월라 목사님 추대, 임성진 목사 위임 목사 청빙과 안수집사, 권사, 임직자 피택투표와 공동의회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진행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 제목이고요.
아멘. 네.
두 번은 산곡교회 2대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선택하고 집중하여 개혁한 것이 완성됨으로 우리 산곡교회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아멘.
하여튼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개인 기도 제목은요. 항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믿음을 잃지 않고 자자손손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가정, 신앙의 명가를 이어가는 가정 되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유, 아멘. 귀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그리고 신앙의 명가의 가장으로서 은혜 가득한 우리 주기창 장로님의 가정과 그리고 사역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장로님, 타임머신을 타고 어느 순간으로 돌아간다면 이렇게 언제로 가고 싶으세요?
하나님을 믿지 않던 청년의 때로 가고 싶습니다.
아유, 네.
왜냐하면은 아무런 걸림돌이 없었을 때, 그때가 바로 청년 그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제가 한 10년 정도 산곡교회에서 청년부장으로 사역을 했었는데요.
네.
그 청년들의 힘.
아.
<laughs> 그래서 나도 믿음 생활을 하며 힘 있는 청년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이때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예. 아유, 그때 그 청년들의 열정 가득한 모습이 많이 부러우셨나 봐요, 우리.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유, 지금도 열정적으로 하시고 계십니다. 아유, 아직도 청년의 열정으로 열심히 사역하고 계신데 이런 질문이 <laughs> 앞으로 먼 미래의 일이지만 천국 갈 때 내가 꼭 가져가고 싶은 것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네. 믿음, 소망, 사랑. 그중에 제일인 이 사랑을 가지고 가고 싶습니다. 예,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배운 이 사랑은요, 바로 내 중심적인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내게 유익이 없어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어떤 힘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기하게도 이 사랑으로 인해서 만족감은 내 자신의 욕구를 채울 때 그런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의 감정을 갖다가 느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랑을 가지고 가고 싶습니다.
아유, 아멘. 우리 장로님께 사랑 가득한 그 장로님께서 갖고 계신 우리 산곡교회는 어떤 의미일까요?
산곡교회는 만남의 광장이다.
<laughs> 네.
왜냐하면은요, 평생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교회 안에서 3만여 명의 많은 각각의 다른 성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 성도들을 만날 수 있었던 곳이 바로 산곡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곡교회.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로님께서 그동안 신앙 스토리, 삶의 스토리 이런 것들을 차분히 나눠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힐링타임 가족들께 선물하고 싶은 찬양 한 곡 소개해 주세요.
예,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시기에 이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날 위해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인생길 거칠고 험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 큰 힘을 얻게 되고 승리케 하시기 때문에 이 찬양곡을 선택했습니다.
아유, 네, 장로님. 오늘 이렇게 힐링타임에 나오셔서 편안하게 그리고 차분하게 이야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신앙 스토리 시간 함께 하시고 나시니 어떠세요?
지금 <laughs> 진짜 이 시간은 어떻게 지나갔는지 정신도 없고요.
<laughs> 네, 아유, 네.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진짜 땀이 다 나네요.
<laughs> 아유, 아주, 네, 차분하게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목소리만 들어도 행복했는데 상큼한 우리 권사님과 함께해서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언제나 저에게 또 환한 웃음과 그리고 따뜻한 그게 말씀으로 힘을 주시는 우리 주규창 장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끝없는 감사와 그리고 사랑, 그리고 산곡교회에 대한 뜨거운 사랑으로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섬기고 계신 우리 주규창 장로님, 오늘 이렇게 은혜 가득한 신앙 스토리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장로님께서 선물해 주신 찬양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함께 들으시면서 삶의 향기가 가득한 신앙 스토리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정오에 찾아오는 힐링 타임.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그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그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